예, 산개구리 알입니다. 산개구리 알. 예, 어릴 적에 시골에서 어, 어른들이 예, 보양식으로 경칩날 아, 산개구리 알 많이 드시는 걸 봤습니다. 예전에는 어, 환경이 깨끗했기 때문에 어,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 예, 시골에서는 이렇게 예, 어르신들이 보양식으로 아, 농번기, 그러니까 농사 철이 돌아오기 전에 이렇게 깨끗한 물에서 이렇게 있는 산개구리알을 예, 먹었습니다. 그 우리 예, 전통 예, 뭐라고 볼까요? 세시풍속이라고 할까요? 이게 풍속입니다. 아, 이렇게 개구리알이 보면은 만져보면 탱글탱글합니다. 예, 수많은 생명들이 이 안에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챙이가